성민아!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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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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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이. 오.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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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우.
자유로 승행을 같이 오신 분과 함께 탑승하거나 탑승 모두가 대기하면서 대기하셔야 합니다.
어우. 오. 오. 오.
일행 중 한두 분만 대기하시고 탑승 직전에 나머지 인원이 중간에 끼어들면 조종사님께서 신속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오. 우와. 오.
오해를 푸는 경우 탑승을 원하시는 분께서는 대기 안내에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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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또한 잠시 자유로 이동하는 경우 앞뒤 손님에게 안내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야. 오, 야야야야야야야. 아유.
애들 이거 안 보여. 어, 저기 있다, 이제.
어.
이지원!
어우, 세상에. 성민아! 성민아, 손 흔들어! 성민아! 아, 아, 스톱이다, 스톱. 끝났다, 끝났어.
네, 보조벨트 풀어주세요. 네, 균형 맞아 안전바 고정 후입니다. 안전바 머리 위로 끝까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나가시는 출구 입구 반대편에 있습니다. 두고 가시는 소지품 없도록 확인해주세요.
아, 신발 다 벗고 타는구나. 김영진 재밌었어?
남은 시간 무언가 신비의 나라 롯데월드에서 즐겁고 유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김영진 재밌었어? 재밌었어? 어, 이렇게 내려오세요.
네, 나가신 출구 이쪽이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나오세요.
이쪽으로 이동해주시면 돼요. 스님 이쪽이 더 가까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저쪽이 더 가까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아, 신발을 벗고 타는구나. 아유, 사람들 이렇게 많이 기다려. 아, 엄청 많이 기다려. 어우, 이 무서운 걸 탔어. 아, 야, 제일 꼴찌로 나오네.
우리 쪽
아유, 재밌었어?
재밌었어요.
아유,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제일 꼴찌로 나오네.
나가요. 정신 나가요.
재밌었어? 재밌었어? 좋았어요? 네. 아우, 좋았어요. 나갑시다.
주머니 안쪽 깊숙이.